운명인가 시실리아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시실리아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아, 여러분 오늘 야, 정말 많은 분들이 와주셨어요. 저기 뒤까지 가득, 여기도 가득, 이 층도 가득, 일 층도 가득. 자, 지금 무슨 시간이냐면 저희가 만두 만두 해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자, 저희가 지금 해주세요 하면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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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어려운 거 아니에요? 하시고 싶은 분들만 하시고 하기 싫은 분들은 안 하셔도 돼요. 자,
뭐, 뭐, 머리에 바람 맞았는데 왜 이렇게 머리가.
<laughs> 네, 아까 모자 있어가지고. 네, 아무튼 자유롭게 하시면 돼요. 그죠? 네? 네, 자유롭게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되고 안 하셔도 되고 저희 찍으셔도 되고 하셔도 되고. 근데 저희는 할 거니까 같이 하면 조금 즐겁고, 하지만 안 하시고 저희들 모습을 남겨주셔도 되지요, 되지요. 이 층도 해주세요. 자, 그리고 저 반짝반짝 하면 어떻게 하면 되죠? 이렇게 하면 돼요. 흔들어야 하면 흔드시면 돼요. 시작. One, two, one, two, three, four. 만두 콜롬비아 팀쇼.
No, Italian, ravioli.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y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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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군만두. 예. 자, 지금이요. 만두 만두 해주시면 되고 안 하셔도 되고 원하시는 대로 양손 너무 좋아요. 가요. 만두. 아유, 만두 풍년이다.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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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아, 너무 좋아요. 자, 이번에는 흔들어요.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자, 이 층도 흔들어요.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킹.
엄마야 뛰어!
자, 자, 아, 나 미치겠네.
오케이! 너야!
이 노래 내가 해. 아, 최호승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Sonny boy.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천사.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너를 다시 만나면 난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Mio fratello 그렇게 불러주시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Mio fratello, mio fratello, mio fratello.
시작! 브라보! 브라보! One부터 ten까지 가는 거야.
너무 좋지.
너, 어, 너, 어, 너, 너, ten 동작 바뀐 거 알아? 십 동작?
바꿨어요?
우리 둘이 바꿨어.
둘이 바꿨어요?
어! 보여줘! 너의 십 동작!
갑자기?
어! 이게 모르잖아.
별거 없어.
별거 없어.
십.
네.
마이크를 먼저 내려놓아야만 해! 내려놓고.
아, 네.
자, 십 동작? 아, 십 동작 할, 아, 십 동작 하자.
오케이. 오, 어, 나쁘지 않은데요?
어, 좋지. 어.
좋다.
근데 뭐, 규원이가 딴소리 하면 그냥 하고 싶은 거 하라 그래.
아, 아 모르겠어요.
어, 그래.
<laughs> 아, 오케이.
어, 뭐, 인생 뭐, 어, 마음대로 사는 거지.
좋아요. 아, 좋아요.
어.
그럼. 뭐든 좋죠.
그럼!
어, 근데 소름, 그럼.
너무 의미 있잖아. 십에 감사하는.
소름 돋아서 지금 여기 막 팔, 구 숫자가 생겨.
하, 야, 야, 너 내가 며칠 전에 그 얘기 했어.
어, 진짜?
어, 여기, 여기 다 있어.
어, 원.
어, 그러네.
여기 two,
오, 야.
이야, two.
여기 two, 이, 삼, 사, 오 있을걸?
two, 삼, 사, 육, 오는 약간 가려졌어요.
가렸어, 오. 여기 뭐 다 있네, 그럼 일, 삼, 오, 오, 좋은데?
뭐야, 뭐 숨, 숨은 그림 찾는 거야? 오.
운명이었어, 우린.
음, 어, 좋다.
운명.
저야, 저 운명 인가.
왜 이런 거 좋아했잖아.
도망쳐도 따라오는.
하지마, 나 헷갈린단 말이야.
자, 가자.
오케이. 그래. 자, one 동작 일 점 팔로 가자.
네, 예.
일 점 팔. 자, 가자.
예.
시작.
One 동작, two 동작, three 동작, 사 동작,
오 동작,
육 동작, 칠 동작,
팔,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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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감사합니다. 아, 있는 것 같아요. 좋아요.
자, 이제 점, 점, 점프.
안녕하세요. 감사해요. 정말 감사해요. 다음 주에 오늘 빨간 날인데 이렇게 많이 오셔가지고 난 너무 좋지 뭐야. 정말 감사해요. 내일 화요일인데 내일 평일이죠. 어떡하지? 다들 힘내서 이번 한 주 잘 보내세요. 나 오늘 여러분들 덕분에 너무 같이 있는 하루였어. Thank you.